안녕하세요. 적폐청산입니다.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경기도지사도 하지 말고 벌금을 삼십팔억 삼백만 원이나 내라, 이런 판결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믿을 수 있겠습니까? 못 믿겠죠? 이번 판결이 그렇다는 겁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심 판결이 단지 말 몇 마디 잘못했다고 그거 가지고 벌금이 삼백만 원인데 거기에 따라서 경기도지사직이 박탈당하니까 그럼 선거비용 삼십팔억을 다 물어내야 될 판이니까 실제 벌금은 삼십팔억 삼백만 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 엄청난 이 말 한마디 뭐 잘못했다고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 우기는 바람에 경기도지사도 지금 박탈당하게 생겼고 벌금도 무려 삼십팔억 삼백만 원이나 내게 생겼다. 어, 이거는 실제 내야 되는 돈입니다. 이게 확정이 되면은 뭐 재판상에는 벌금이 삼백이지만은 돈은 이렇게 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황당합니까? 어, 지금 국민들은 지금 벌금 삼백만 원 나왔으니까 뭐 얼마 안 나왔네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 관심도 지금 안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특히 경기도 시민들, 경기도민들은 관심을 좀 많이 가져줘야 돼요. 그러면 뭘 도대체 잘못했길래 이런가, 그 내용을 좀 같이 한번 봅시다. 이거 전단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사용하고 있는 데가 일부 있습니다. 지금 네, 이 사진에서 보이는 이분들이 공정평화통일연대라는 팀이에요. 사단 법인까지 이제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분들이 경기도의 양평, 여주, 성남, 파주, 수원, 그리고 충남의 당진, 이렇게 다섯 군데 지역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서명운동과 전단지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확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수 쪽에서도 또 전단을 많이 배포를 하겠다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는 분이 계시고, 강남 쪽에서도 또 이재명이 강제 입원 시킨 걸로 다 알고 있다고 사람들이 그것을 또 많이 알리기 위해 가지고 개인인데 직접 한번 뿌려보겠다고 아마 지금 제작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게들 또 뭐 다른 분들도 또 몇, 몇 분 또 관심 가지고 제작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니까요. 이 화면을 여러분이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자료실에 올리고 첫 번째 댓글에다가 링크 해둘 테니까 좀 많이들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은 전단 내용을 아, 잠깐 설명드릴게요. 지금 유죄 받은 거랑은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은 강제 입원을 어, 직권을 남용해서 했다, 이런 소문이 많이 퍼져 있잖아요. kbs 뉴스에서 이재명이 형님을 강제 입원 시켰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기 때문에 이 온 국민들이 이재명이 형님을 강제 입원 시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재명이 형님을 강제로 입원시켰기 때문에 저렇게 유죄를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형님은 형수와 조카가 강제 입원시킨 것이다, 이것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상단에다가 좀 크게 넣었습니다.
어, 그리고 밑에는 아래 답변을 유죄로 만들어 경기도지사직을 박탈하고 선거비용 삼십팔억 원을 반환, 오 년간 공직 출마를 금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김영환 후보의 질문을 직권을 남용해 강제 입원시키려 했냐는 의미로 해석하여 대답한 것인데 이심 법원에서 상황 판단 없이 허위사실 공표죄로 판결했다. 재판부는 일 번하고 이 번 요 내용 위주로 해가지고 어, 판결문을 작성한 거예요. 그리고 판결문에도 요 토론회 때 했던 얘기를 내용을 적지도 않고 해석을 해서 판결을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재명 지사가 토론회 때 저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가지고 이것이 삼십팔억 삼백만 원이나 물어주고 그리고 도지사직을 그만둬야 될 그런 답변이냐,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직, 김영환의 질문이 직권을 남용해서 강제 입원시키려 했느냐, 이런 의미였다는 것을 그 해당 자료를 제가 밑에 보면은 김영환의 질문이 직권 남용 강제 입원 질문이었다는 근거, 예, 근거를 보면은 이게 이천십팔 년 사월 구일부터 이재명 직권 남용 강제 입원 관련 그 트윗이 퍼뜨려집니다. 어, 극문 지지자들이 이렇게 퍼뜨리죠. 그래서 그것을 이천십팔 년 오월 십오일에 김영환이 국회 기자회견을 하는데 요 내용을 갖다가, 어, 의혹 제기를 해요. 이재명이 강제 입원 의혹을 제기를 합니다. 오월 십오일 날. 그러고 나서 오월 이십구일 날이 경기도지사 토론회입니다. kbs. 그리고 유월 오일이 또 mbc 토론회였고, 그래서 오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강제 입원 의혹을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요런 부분을 봤을 때 이 질문은 형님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려 하셨죠. 이 의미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이 유월 칠일에도 또 국회 기자 간담회를 하면서 강제 입원 의혹을 본격적으로 제시를 하면서 언론에 엄청나게 또 보도가 되죠. 그러니까 김영환의 의도는 직권을 남용해서 형님을 강제 입원시키려 그러지 않았느냐, 이런 질문으로밖에 볼 수 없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전단 뒷면인데요. 뒷면 상단에는 이국종 교수님 자필 탄원서 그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어, 중간에는 상대 후보와 압도적 표 차이인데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가 설득력이 없다. 그리고 하단에는 이재명 지키기 범대위 등 무죄 판결 촉구 릴레이가 지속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쭉. 네, 그러니까 고등법원에서 저 말 한마디 해석을 잘못해가지고 이재명 지사에게 삼십팔억 삼백만 원 내놓고 경기도지사직을 내려가라, 이렇게 판결을 한 것입니다. 이거 대한민국이 뒤집어질 일입니다. 이거 이거 확정되기 전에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잘못이 없다는 것을 홍보를 많이 해야 됩니다. 아, 전단은 여러분들이 배포하시려면은 제가 첫 번째 댓글에 자료실 링크 해둘 테니까 거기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림 파일도 올려둘 테니까 에스엔에스로 좀 많이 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